오늘은 그 그리스어로 깎아지른 바위 위, 뭐 하늘 아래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메테오라라는 곳을 다녀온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깎아지른 듯한 바위 정상 위에 만든 그리스 정교 수도원인데요. 그 오스만 투르크가 이슬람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슬람의 그 박해를 피해서 그 정교의 신부나 수도사들이 이리로 도망가서 지은 수도원입니다. 이 바위는요, 육천만 년 전에 생성이 된 것인데요. 풍화돼 가지고 이렇게 된 거라고. 이거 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아테네에서 서북쪽으로 삼백오십이 킬로미터 정도 있어서 대부분은 가서 일 박 하거나 이 박 하거나 그러는데 저는 그냥 당일치기로 갔습니다. 그 도시는 이제 칼람바카라고 하는 곳에 이 마테오라가 있는데 아테네역에서 일곱 시 이십 분에 기차가 바로 출발을 하고요. 십육 시, 어, 십칠 시 십육 분에 돌아오는, 어, 기차가 있습니다. 이건 갈아타지 않아도 돼요. 바로 가고 바로 와요. 그 현지에 제가 가서 투어하는 택시를 물어봤어요. 물어보니까 시간당 이십 유로 달래요. 우리 돈으로 이만 칠천 원 정도 달라 그러죠. 한 네 시간 정도 탔다 그러면, 어, 비용이 만만치가 않죠. 제가 정보를 알아보니까 버스 터미널에서 이곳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있다는 정보를 찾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니까 정말 셔틀버스가 있었습니다. 가는데 일 점 육 불, 육, 어, 일 점 육 유로, 돌아오는데 일 점 육 유로, 어, 삼 점 이 유로면 뭐 훌륭하게 해결되죠. 그래서 그걸 타고 한 이십 분 가니까 정상에 도착, 도착했어요. 뭐 도착하자마자 그냥 환상밖에 안 나왔죠. 이야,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 관광객이 엄청나더라고요. 어, 어디서 그렇게 많은 차들이, 어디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는지 모를 정도로 사람이 붐볐습니다. 제가 간 곳은 이제 Great Meteoron Holy Monastery하고 Varlaam Monastery였는데 입장료가 있더라고요. 삼 유로씩 별도로 내야 돼요. 올라가면 먼저 그리스 정교의 그 교회가 있죠. 성당이라고 할 수도 있고 교회라고도 할 수 있죠. 거기가 있고요. 그 정말 바위 꼭대기에 있습니다. 거기서 이 둘러보는 풍광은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멋져요. 제가 막 설명한다고 그래서 이 그림만큼 아름답지는 않으니까 그냥 그림으로 그냥 대신하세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제가 그리스에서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이곳을 안 왔으면 그리스를 안 온 것이구나.
그렇게 생각은 들었습니다. 근데 참 멀긴 해요. 그리고 이걸 찾아가는 정보가 그렇게 풍부가, 풍부하지가 않더라고요. 이제 요번에 찾아갔다 온 저만의 루트를, 어, 집으로 돌아오고 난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 상세하게 제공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쉽게 저렴하게 어렵지 않게 찾아갈 수 있도록 한번 정보를 어, 드릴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로서 이제 그리스 일정은 끝났어요. 오늘 저녁 다섯 시 비행기로 이집트로 갑니다. 이집트에 가서 새로운 일정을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